서울의 연예계는 지금 은덕과 하인의 결혼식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이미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지만 결혼식 날 벌어진 사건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반전으로 끝맺음 되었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감동과 축복의 연속이었습니다. 특히 하객들 사이에서 은덕과 하인의 사랑은 진실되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들의 약속은 하객들의 환호와 축복 속에서 이루어졌고 두 사람의 눈에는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이 무르익을 때쯤 분위기는 급변했습니다. 하인의 어머니가 축사를 위해 단상에 오르자마자 그녀의 눈에는 이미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하객들에게 믿기 어려운 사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딸에게 이렇게 멋진 신랑을 선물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은덕 씨는 우리 가족에게 정말 큰 행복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이어진 충격적인 고백은 현장을 한순간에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녀의 딸이 겪어온 고통과 이를 이겨낸 과정을 털어놓으며 이 순간이 얼마나 값진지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하인은 모든 것을 이겨냈고 오늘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객들 사이에서는 감동과 충격이 교차하는 가운데 은덕과 하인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의 결혼식은 단순한 축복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고 이날의 이야기는 한국 연예계에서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결혼식이라는 기쁨의 순간에도 숨겨진 진실이 언제든 폭로될 수 있음을 상기시키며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단순한 연애 이야기가 아닌 사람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긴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결혼식 전날 밤, 은덕과 하인은 서로에게 마지막 독신의 밤을 보내기 위해 각자의 친구들과 모였습니다. 은덕은 그의 절친들과 함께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며 웃음과 눈물을 나누었고 하인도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모두 내일의 결혼식이 주는 설렘과 긴장감 때문에 쉽게 잠들지 못했습니다. 은덕은 밤새도록 하인에게 보낼 서프라이즈 편지를 작성했고 하인은 은덕을 위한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서로에게 주고 싶은 마음을 가득 담아 준비한 이 서프라이즈는 그들의 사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 예정이었습니다. 결혼식 당일 아침, 은덕과 하인은 각각 준비를 마치고 결혼식장으로 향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결혼식을 앞두고 긴장된 표정을 감추지 못했지만 서로를 바라보는 순간만큼은 눈빛에서 따뜻함과 사랑이 흘러넘쳤습니다. 하객들은 신랑과 신부가 입장할 때마다 환호와 박수로 그들을 반겼고 결혼식장은 사랑과 축복으로 가득 찼습니다.
결혼식이 진행되는 동안 은덕과 하인은 서로를 향한 맹세를 나누었습니다. 이때 하인은 준비해온 노래를 부르며 은덕에게 마음을 전했습니다. 은덕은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하인의 노래를 들었고 하객들 역시 그들의 사랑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이어서 은덕은 하인에게 쓴 서프라이즈 편지를 읽어주었고 하인은 은덕의 진심 어린 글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분위기가 무르익을 즈음 은덕의 어머니가 마이크를 잡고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딸이 지금의 자리에 오기까지의 과정을 이야기하며 많은 어려움을 이겨낸 딸의 모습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은덕아, 너는 누구보다 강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야. 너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이 말을 들은 은덕은 어머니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결혼식이 한창 무르익을 무렵 하인의 어머니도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이미 눈물이 가득한 눈으로 하객들을 바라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희 딸에게 이렇게 멋진 신랑을 선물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은덕 씨는 우리 가족에게 정말 큰 행복입니다. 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어서 그녀는 충격적인 고백을 하였습니다. 사실 은덕 씨에게 숨겨왔던 비밀이 있습니다. 이 말에 하객들은 숨을 죽였고 결혼식장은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저희 딸은 어릴 적 큰 병을 앓았던 적이 있습니다. 의사들은 그녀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다고 했죠. 이 말을 들은 은덕의 표정은 한순간에 얼어붙었고 하객들 역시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딸이 겪어온 고통과 이를 이겨낸 과정을 털어놓으며 이 순간이 얼마나 값진지 강조했습니다. 하인은 모든 것을 이겨냈고 오늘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객들 사이에서는 감동과 충격이 교차하는 가운데 은덕과 하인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은덕과 하인은 많은 하객들의 축복 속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결혼식은 단순한 축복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고 이날의 이야기는 한국 연예계에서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결혼식이라는 기쁨의 순간에도 숨겨진 진실이 언제든 폭로될 수 있음을 상기시키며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단순한 연애 이야기가 아닌 사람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긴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